오늘도 어김없이 스팀을 킨 뒤 특별 할인을 누르고 최고 인기 제품 목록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날 있잖아요. 딱히 게임은 안 땡기는데 윈도우 쇼핑하듯 잘 팔리는 게임들 구경이나 하는 날. 그러다가 추천하지 말라고 제외 항목에 체크까지 해놓은 게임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 다잉라이트입니다. 첫인상은 음, 그냥 별로였어요. 좀비 게임 넘쳐나니까 미러스 엣지랑 섞어가지고 파쿠르로 게임 좀 팔아보겠다? 근데 막상 뚜껑을 따보니까 상당히 갓게임이었던 거예요. 일단 다잉 라이트 얘기하려면은 파쿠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파쿠르에 신경 쓴 게임 치고는 그 기술의 종류가 많지 않아요. 그냥 달리고 점프하고 붙잡는 게 다예요. 낙법, 슬라이딩 같은 거는 죄다 스킬 찍어야 됩니다. 오히려 그런 간편함이 유저가 복잡한 생각을 안 하고 마음껏 맵을 돌아다닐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줬어요. 그냥 딱 목표 찍고 원하는 대로 달려가면 됩니다. 어려운 기술이나 복잡한 조작으로 통과한 구간이 없어요. 달리면서 뭐 거슬리는 좀비들은 밟고 넘어가도 되고 무기로 머리 한 대씩 치면서 스턴만 먹이고 무시해도 됩니다. 정말 도심에서 자유롭게 퀘스트를 깨는 러너의 삶 그 자체가 돼요. 단 퀘스트에 진입을 한 순간부터 그런 자유도는 사라집니다. 제작진이 플레이어의 진행 루트를 완벽하게 통제해요. 대신 진행을 돕기 위한 요소가 있긴 해요. 뭐 예를 들면은 Q 버튼을 누르면 목표 방향을 알려주고 파쿠르 구간은 조명을 설치하거나 페인트를 칠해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피디한 파쿠르의 특징을 살릴 만큼 친절한 편은 아니에요. 점프 한번 하고 멈춰서 길 찾고 또 점프 한번 더 하고 멈춰서 길 찾고 이런 길찾기 게임이 돼버려요. 파쿠르 얘기 나온 김에 그 말 많은 grappling hook 한번 봅시다. 리뷰든 뭐든 보면은 grappling hook 엄청 욕해요. 뭐 파쿠르가 필요 없어지면서 게임이 노잼이 된다는 건데 이게 패치가 된 건지 원래 그랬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 grappling hook이 연속으로 두 번밖에 못 쓰고요. 쿨 타임도 꽤 깁니다. 정상적으로 게임을 진행했다면은 스토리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뽑아냈을 때쯤 아이템 얻게 되거든요. 그때쯤이면은 파쿠르도 슬슬 지겹고 엔피씨 있는 집에 도착해가지고 입구 찾는 것도 슬슬 짜증나거든요. 그때 grappling hook 던져가지고 편하게 이동하는 거 진짜 좋아요. 길 찾는 스트레스가 풀리고 게임이 시원시원해지는 게 속이 뻥 뚫립니다. 이 grappling이 액티브 아이템이라서 인벤토리 한 칸을 먹거든요. 막 shift 마우스 왼쪽 클릭 이런 스킬이 아니고 쓰기 싫으면 안 쓰면 돼요. grappling을 해야지만 넘어갈 수 있는 구간 이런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욕먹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그냥 패치된 걸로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게임의 주적 좀비입니다. 느릿느릿 걸어다니는 좀비도 있고 같이 파쿠르하는 좀비도 있고 몇몇 특수 좀비도 있어요. 전체적인 공통점, 체력이 높습니다. 뭔가 상식을 벗어난 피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게임 초반에야 처음 만나는 좀비랑도 영혼의 맞다이를 해요. 그러면은 막 뿌듯하고 신납니다. 정말 이 좀비 아포칼립스 세계의 생존자가 된 느낌이 들어요. 좀비 잡아뜨린 다음에 머리에 망치질 막 해가지고 터뜨리면은 이 묘한 쾌감도 있어요. 이마저도 이 대일, 삼 대일만 되면은 그런 맞다이가 안 되니까 게임이 뭔가 현실적이고 재밌습니다. 근데 다잉라이트는 아이템 등급이 있고 레벨이 있고 데미지가 있단 말이죠. 만약에 적당히 플레이해서 렙도 올리고 템파밍도 좀 했어요. 그러면은 적당히 학살도 하고 영혼의 맞다이도 하고 이런 밸런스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처음 느낌 그대로입니다. 아니, 나는 뭐 책상 다리로 두들겨 패다가 정글도로 바꾸면은 좀 바뀔 줄 알았지.
근데 이놈의 좀비 대가리가 튼튼한 건지 아니면은 내 무기가 물렁물렁한 건지 방치해 죽질 않아요. 미쳤나봐. 이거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은 고인물입니다. 싱글하고 있으면은 고인물이 슬쩍 와가지고 무기 주고 가거든요. 나한테 안 맞는 그 오버스펙 무기를 소중하게 다루면서 스토리를 진행하게 돼요. 처음 소면 넣기 당하고는 게임이 너무 쉬워질까봐 안 쓰고 창고에 박아놨었거든요. 근데 게임을 진행하고 레벨을 올리고 아이템을 파밍해도 똑같으니까 나도 모르게 이걸 꺼내가지고 쓰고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스토리입니다. 메인 스토리가 뻔한 듯 뻔하지 않은 듯 재밌게 잘 뽑아놨어요. 후반 가면은 조금 지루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좀비라는 이 틀 안에서 충분히 흥미롭게 진행했다고 생각합니다. 서브 퀘스트는 어떻냐? 이것도 재밌습니다. 단순히 뭐 심부름만 시키면서 플레이 타임 늘리는 오픈 월드가 아니에요. 정말 이 하란이라는 가상의 도시에 어울리는 퀘스트가 잔뜩입니다. 주인공도 벙어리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몰입도가 상당히 높아요. 스포일러 방지 겸 스토리는 아무 말씀 안 드릴게요. 직접 해보세요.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기대를 안하고 사서 그런 건지 세일 가격이 너무 혜자라서 그런 건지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다잉라이트에 오 점 만점에 사 점 삼 점 주겠습니다. 메인 스토리 다 깬 다음에 디엘씨 지역 가가지고 확장팩급 스토리를 즐기면서 엔딩을 봐도 좋고요. 인간이 아닌 특수 좀비의 입장에서 플레이어를 습격하는 헌터 모드도 제법 재밌습니다. 아니면 저처럼 그냥 스토리만 즐기고 적당히 종료할 수도 있겠죠. 어떤 선택을 해도 돈값을 충분히 하는 게임 다잉라이트였습니다.